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일단은 저희가 그 좀 사긴 했는데 저번에 여러분 구십 개 떼고 안, 못 갔잖아. 방상현 형이랑 이렇게 깠는데 구십 개 남았어.
음.
나머지 이제 오고로 추가 현질인데, 그래 이거 유민이가 한번 해보자.
추가 현질.
비비가 뜨면 망합니다. 선수 팩! 나이스! 됐어. 아, 그러니까 선수팩만 뽑으면 이득이야. 무조건.
그래, 이거 진짜 프리미엄이잖아.
그러니까 민규 형이 지금 열쇠를 두 번 했었거든 아까? 저번에? 그것도 둘 다 선수팩인데 요것도 선수팩, 삼 선수팩이야.
아 진짜? 어, 비피가 아예 안 떴네 이 형은.
오, 교루슬리 계정. 자! 가봅니다.
가봅시다.
가자.
시즌 먼저.
너무 세면 아닌데 이거?
뭐야?
엘인가?
유벤? 유벤 아닌 것 같은데?
아, 발롱.
발로.
아.
아,
근데 발롱 내가 그때 에오제비 뽑긴 했어. 백삼십 조.
에우제비오.
근데 무조건 삼이겠지.
그치.
그렇지. 뭐야. 아, 무조건 삼이야. 이 뒤에가 중요해. 어? 발롱 백삼십 높은 거 아니야?
어, 근데 제비도 백삼십이일 텐데?
어?
어, 지다.
야, 잠깐만. 지단! 호돈!
호나우두, 마테우스, 제비. 이 최소 제비네.
최소 백삼십 조야? 어?
제비인가?
제비 같은데?
아,
아, 또지. 아, 또 제비. 아. 아, 그니까 잘 뜨긴 했어.
아, 나쁘지 않은데.
이 칠십만 원에 백삼십 조 두 배, 이만 배 뜬 거잖아, 아까. 순간 진짜 호돈 뜬 줄 알았네.
야, 이 호돈 마테우스 제비 지단 중에 하필 제비네.
아. 아, 근데 민규 형 열쇠 잘 뜬다.
어, 근데 이 팩 뜬 것부터 이 팩에서 잘 뜨는데?
어. 아, 열쇠 괜찮은데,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아까 까다가 유민이가 중접을 해가지고 지금 까다가 멈췄거든요, 지금.
예, 예, 그 제가 못 믿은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같이 까는 게 두 개의 비피를 내가 보려고 여기 온 게 아니거든 하거든? 어, 내가 여기까지 택시 타고 왔는데 어, 설마 투비피는?
지금! 피피만 하면 돼! 피피만 하면 돼! 자!
분명 뿅망치가 여기 있었... 아니 그냥 망치 없나? 아, 한 장 나왔어, 한 장 나왔어. 예, 예, 예. 아, 저 못 띄울 걸 생각한 거 알지?
아이! 두 장 중에 설마. 그러면서 바로 와! 대다!
어, 어?
국가! 십삼 호!
뭐야?
됐어! 됐어!
<laughs> 뭐야?
됐어! 됐어! 됐어!
뭐야?
두 개 더 보면 진짜 유민이가 택시 타고 왔는데 이거 진짜 그거 될 뻔했어.
아, 이거 내 우리 숙소까지 태워다 줘야지 이러면. <laughs> 아니, 끝나고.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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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여기서 이제 최근에 인지경 본캐 씨이오 지단 국화 어, 육백 조 맥도날드 형님 뽑았거든.
아하. 씨유지다. 아.
저 금방시 형님 육십만 원에 하나씩 뽑은 거야.
오. 아하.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개득급이거든 지금.
이미 이득 봤는데 상자에서도 나름 이제 비피 하나 떴으니까.
그리고 비피 한번 유민이가 한번 까보는 거야 그래도.
아, 이건 가볍게 툭 던지는 거잖아.
음.
보통 이제 사십 조가 정메인팩이니까.
그렇지.
아, 에 이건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사십 조에서 백 조 그 반반 확률이야 이거.
음, 아 이게 원래 이런 팩이야. 원래 이런 팩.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제발 한번. 오호.
대박 한번 가보자.
이게 색깔, 어?
파란색 챔스?
챔스야 설마? 아 진짜.
챔스가 다 끝났는데?
아, 아 챔스 좀 아쉬운데.
챔스가 다 끝나긴 했는데 오버롤 일, 삼.
일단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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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이는 아니야. 제발.
사실 이 뒤에 숫자가 많이 중요하긴 해.
어? 일, 삼, 이? 씨에프?
씨에프?
그리즈만은 이백 조일 텐데?
그리즈만? 오? 오? 우와! <laughs> 나이스!
야, 개이득이야!
야, 뭐야! 와, 진짜 그리즈만이야!
정확히, 아, 나 씨에프 보자마자 알았잖아. 이백 조인 것도 알잖아. 그리즈만.
야!
내가 에이티마저 잘려고 했었거든. 그건도 개이득이죠, 여러분들.
와, 개오길 잘했네.
왜, 오기 잘했다.
어, 오길 잘했네.
야, 맨날 와라.
아, 맨날.
어, 혁이 형님 거 바로 백이십 개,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형님. 여기서 구강팩 뽑은 다음에 가야 돼. 뭔지 알죠, 알죠 여러분들? 비피만 뽑으면 돼. 비피는 어차피 혁이 형은 많아. 선수가 떠야 돼. 지금! 자! 나이스! 이거지. 가자! 아, 가자! 제발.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즌 중에 오늘 제가 그래도 백 조 이상에서 계속 뽑았기 때문에. 어? 하얀색? <gasps> Number seven, number seven, number seven, number seven, number seven! 자, 잠깐만! 진짜 가나? 한 장 더? 혁이 형 본게 설마 한 장 더? 일단 무조건 삼이지. 백삼십. 아! 예? 아! 아, 딱 만배인데? 아, 낙하타였으면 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야, 아니, 요, 요거는 이제 그냥, 어, 소소하게 정도. 형님한테 그냥 만배는 소소한 거야, 그냥 소소한 거야. 자, 지금 갑니다. 그렇지, 에이, 마지막 깔끔했다. 이러면 열아홉 개. 와! 아마 cheer up을 해도 돼요, 지금. 이십 개 안 가고, 안 가도. 그러면 이거 열다섯 개랑 나머지 cheer up 갈게요, 지금. 어, 백만 원 조금 안 되, 안 되게 한 것 같아, 지금. 제발! 우리 칠번 여기서 제발 넘버 세븐 국카! 텐! 십카 떴다. 자, 드디어 왔다. 그가 왔다. 시카 왔다. 오랜만에 시카를 뽑았구만. 칠번! 가보자. 이거 일 등 아닌가? 어, 내가 알기로는 이거 제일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일 등까지 아니야. 삼 등? 어, 삼 등, 삼 등. 가자.
어? 씨유? 씨유 같은데? 자, 설마 호날두? 진짜 용의 가리개 통하는 건가? 무조건 삼이겠지. 그지? 무조건 백삼십오? 낮은 건가? 시카라서? 근데 씨유가 오버를 그렇게 높진 않아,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그걸 안 해. 봐봐, 호날두가 백삼십육이야. 지단 구백 조? 벤제마 팔백 조! 야, 백 조 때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푸스카스, 아, 진짜 안 돼. 어? 공미? 진짜 지단? 가자! 와! 지단! 천조! 자, 이거 구백이십오 조인데 이거 내가 봐서 천조 넘어가. 이거 올해 주인분 한 팔십만 원인가 했을 텐데 현재 몇 배지? 어, 십만 배네, 십만 배. 이건 대박인데? 와, 십이만 배. 지단 시카 왜 이렇게 멋있냐? 어? 지단 시카 기가 막혔다. 태 한번 볼까? 오! 오! 이거 나 사고 싶다, 지단은. 와! 와! 무조건 씨유지. 어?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지금 아마 이제 레알 하시는 분들 알바 걸릴 것 같은데, 바로. 레알이나 유벤투스 하시는 분들, 어, 이거는 저 바로 사, 사지 않을까, 여러분들? 빠친코 그거라니까? 멈출 수가 없어.